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알바에서 잘린 기념으로다가, 정확히 말하면 알바에서 잘린 게 아니라 매장이 사라진다는 소식. 그래서 이번 달까지만 하게 되었는데요. 작년 이맘때쯤 휴학을 하고 알바를 처음 시작했으니까 지금 알바를 한 지가 1년이 됐는데 총 몇 군데서 했냐. 1년 동안 총 6군데에서 알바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알바썰인데 내가 빌런인 을 가로를 치고 알바썰을 <laughs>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의 첫 알바는 롯데월드였는데요. 휴학을 하고 전 또 도파민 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롯데월드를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약간 놀이공원 알바에 대한 환상이 다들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롯데월드 알바를 지원을 해서 하게 되었는데 1차, 2차가 면접까지 보고 그 다음에 뽑히면은 직접 교육을 받으러 가야 된단 말이죠. 저 그 교육 받는 날에 전날에 너무 설레서 진짜 그냥 밤을 새고 갔어요. 저는 다행히 원하는 지도 캐스트가 되었고 놀이공원에 갔던 머리띠며 가방이며 핀이며 막 다 이렇게 막 끌어올해가지고 출근을 했죠. 저희 조 안에서는 3개의 놀이기구를 운영을 했었어요. 프렌즈 레볼루션, 드래곤 길들이기, 드래곤 총 쏘는 그게 있었고 키즈 카페 같은 거 해가지고 3개를 운영을 했었단 말이죠. 거기 안에 20살이 저 포함 2명밖에 없었어요. 제가 일을 너무 못했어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일을 너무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봤자 21살이지만 그 20살은 진짜 어린 나이인 것 같아요. 뭔가 딱 갓성인이고 그랬어가지고 놀이공원? 알바? 내가 다 씹어먹는다 이러고 갔는데 못하는 거예요. 제가 하면은 막 꾸까머리 하고 막 초등학교 때나 하던 머리 같은 거 막 하고 왕복 3시간 플러스 제가 방학 때여가지고 매일매일 필수 연장 근무까지 해가지고 거의 아침 8시에 나가가지고 늦으면 밤 11시에 돌아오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한마디로 힘들었어. 그래서 동기들한테 막 의지하면서. 근데 이제 하나둘 일주가 지나니까 퇴사를 거의 막 절반을 하는 거예요. 저도 퇴사가 진짜 마렵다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그날 제가 진짜 계속 실수하고, 잠깐, 저 롯데월드 한번 말 한번 따라해도 돼요? 환상의 나라 롯데월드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롯데월드 말투 좀 잘하잖아요.
프렌치 레볼루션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입장하시는 손님분들께서는 노란색 대기구 한 칸에 두 분씩.
아무튼 근데 제가 그때 좀 실수를 막 많이 해가지고 거의 진짜 울먹울먹. 근데 어떤 분께서 저랑 또래인 남자분이셨는데 화이팅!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눈물이 왈칵왈칵 쏟아질 뻔했는데 감사합니다. 루시 콘서트를 가게 돼요. 아니 이렇게 행복한 세상이 있는데 내가 꼭 그렇게 살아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저도 퇴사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제가 진짜 빌런이에요. 그렇게 그만두게 되었다는 빌런의 첫 알바썰.
설빙 알바와 분식집 알바를 같이 하게 돼요. 이틀 이틀씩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설빙이랑 분식집을 왜 하게 됐냐? 전 떡볶이랑 빙수를 좋아해가지고 좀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분식집을 한 달 만에 튀었습니다. 근데 이거 살짝 합리적 이유인데 골목에 있기도 하고 벌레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벌레를 뭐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 진짜 기절하거든요. 이틀 차에 출근하는데 왕개미 정도만한 벌레가 있어가지고 벌레 있다 했더니 바퀴벌레라는 거예요. 와 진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거예요. 저보고 그래서 바퀴벌레 못 잡네요. 진짜 머리를 띵하고 맞은 것 같은 거예요. 아, 저 바퀴벌레 절대 못 잡는다. 나오면 조용히 불러달래요. 근데 벌레가 진짜 하루에 뻥을 치고 손님들이 있으면 가서 벽에 막 타고 있고 진짜 그런 때마다 소름이 돋는데 그러니까 맞아 내적 소리 지르면 제가 진짜 PTSD가 생긴 거예요. 그 조그만 벌레 PTSD가. 그래서 그 알바 하는 한 달 동안은 집에 와서 그냥 조그만 그러니까 그 먼지 같은 거 봐도 막 진짜 이거 못하겠다 해가지고 한 달 만에 튀었습니다. 설빙은 꽤 오래 했어요. 네 번째 알바. 벌써 네 번째 알바죠. 홍대에 있는 의류 매장에서 하게 됐어요. 제가 좀 느조충이다 보니까 뭔가 좀 도파민 도는 알바를 하고 싶어서 옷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여기서 하나 고해성사 할 게 있는데요. 롯데월드 알바를 2달을 했다고 뻥쳤습니다. 의류 알바를 꽤 많이 지원했는데 경력이 없어서 안 뽑히더라고요. 그 롯데월드에서 일한 걸 조금 부풀려가지고 뽑혔었는데 저는 영어를 진짜 너무 못해요. 영포자예요, 영포자. 근데 제가 했던 의류 매장 특성상 거의 반 이상 외국인이란 말이죠. 제가 알아낸 꿀팁은 어설프게 영어를 할 바에는 그냥 당당하게 한국말을 하자. 영어를 해오잖아요. 저는 대충은 이렇게 귀로는 알아들어요. 그럼 저는 한국말을 해요. 그럼 제 한국말을 또 조금 애매하게 조금 알아들으시고 또 영어를 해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어설프지 않게 당당하게. 롯데월드에서 약간 살짝 그 말투가 옮아가지고 매장 이름이 배고프다. 어서오세요. 배고프다입니다. 말투가 롯데월드 말투에 배어가지고 되게 연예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단 말이죠. 근데 제가 그때 제로베이스원 한유진에 좀 미쳤을 시기였는데 그때 윤인이 있잖아요. 윤인이랑 포토카드를 핸드폰 뒤에 끼고 다니시는 외국인 손님분이 계신 거예요. 아, 저는 이런 거 못 참거든요. 가가지고 한유진 한유진 막 포토카드 막 자랑하시면서 막 유진 유진 이러고 막 아, 막 so cute 할 수 있는 영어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그때 반가워서 할인을 5%나 더 넣어줬다는 사실. 이게 진짜 ESFP, 저 뼈 ESFP인가 봐요. <laughs>
갑자기 생각난 사실인데
알바하다가 중간에 너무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삼김을 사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서까지 왔는데 삼김이 사라진 거예요. 매장 다 뒤지면서 찾았는데 알고 보니까 손님 쇼핑백에 같이 넣어드린. 너무 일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좀 직원 개념으로 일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퇴사를 하게 되었고 빈티지샵 알바를 하게 됐는데 거의 주 6일 빈티지샵이었단 말이죠. 뭔가 자신만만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러고 갔죠. 주 6일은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주 6일? 10연근까지 해봤는데 10일 연속 출근까지 했는데 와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심지어 거기가 라이브 방송도 해야 돼가지고 새벽 늦으면 새벽 5시에 퇴근을 하고 이 삶을 반복을 하고 10일 연속 출근을 하니까 와 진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새벽 4시인가 퇴근을 하고 울었어요. 엄마한테 인생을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다. 갑자기 제가 지금 생각하면 좀 웃기긴 한데 또 네, 3시간 동안 울다가 사장님께 장문을 보내고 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그래서 이렇게 6번째인가 하고 있는 알바도 이번에도 의류 관련 매장인데 진짜 매니저님이랑 직원분들이랑 너무너무너무 너무 좋고 그냥 매장도 너무 좋고 그냥 다 너무 좋아서 여기 알바에서도 조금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아 근데 개웃긴 거, 남자친구 올린 영상에서 그 4월 1일 만우절에 헤어졌다 했잖아요. 그 만우절에 회식 중이었는데 회식에서 실시간으로 헤어져가지고 그때 멘탈 나가고 멘탈이 나간 상태에서 그때 제가 그때 하필은 저 월요일에 헤어졌었거든요. 근데 월, 화, 수, 목 출근인 거예요. 그때 하필. 그래서 제가 멘탈이 나가 월요일 회식 때부터 헤어져가지고 화수목을 출근을 해야 되는데 정신이 안 떠지는 거예요. 목요일에 출근을 했었던 그 날에 제가 원래 알바를 갈 때 화장을 안 한단 말이죠. 근데 그날따라 제가 화장을 좀 하고 갔는데 조금 예뻤어요. 조금. 아, 오늘 조금 화장 잘 먹었네? 이 정도? 몇 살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 21살이에요. 이랬더니 인스타 물어봐도 되냐? 이래. 아, 나 너 말고 나 이런 여자예요. <laughs> 홧김에 인스타를 드렸어요. 연락을 하면 안 되겠다 이러고 제가 그냥 인스타 팔로우를 끊었어요. 저희 매장에 진짜 너무너무 잘생긴 손님이 오신 거예요. 정말 인플루언서처럼 생긴 남자가 오신 거예요. 잠깐 보시고 가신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진짜 얼굴 약간 장하오 닮은 얼굴이었거든요. 제가 화장실을 가는데 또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잘생겼다. 재고 정리하느라 창고를 가는데 그 사람이 근데 제가 있는 통로 쪽에 있길래 톡톡 진짜 진짜 용기 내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이 정도 세 번 마주치면 솔직히 물어봐야겠다 싶어서 톡톡 쳤는데 라는 거예요.
Sorry, I'm Chinese.
아까 장하오 닮았다 했잖아요. 진짜 중국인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분은 제가 무슨 다른 약간 길 물어보거나 이러신 줄 알아가지고 다시 한번 말해달라고 영어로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니야 괜찮아. 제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가 있는데 출근을 하는 직원 통로에 있다는 건 여기서 이 매장에서 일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러 가야겠다 이러고 스토리에 어디 매장에 직접 올라오는 거예요. 그날은 시간이 없어서 못 가고 다음날에 갔는데 또 그분이 휴무인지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다다 다음 날인가 또 갔었는데 그 팝업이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못 봤다. 전 진짜 이 알바를 하면서 너무 재밌는 일이 많았는데 이번에 매장이 사라진다네요. 다음 알바는 더 늦으신 알바를 구하고 있는데 저 예전처럼 그렇게 쉽게 튀어버린 사람 아니라서 괜찮은 알바를 구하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